박정희 대통령은 대통령 긴급조치를 선포하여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고 이 조치에 위반하거나 비방한 자는 법관의 영장 없이 체포, 구속, 압수수색하며 비상군법회의에서 심판 처단하기로 했습니다. 처단하기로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긴급조치 1호는 1974년 1월 8일에 발표됐습니다.
예,
1호와 2호가 같은 날 발표가 됐어요. 1호가 대통령이 뭐 하지 마라 라는 얘기 하고 싶은 걸 얘기하는 부분이고, 2호는 긴급조치를 위반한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군사법정을 만들겠다.
네. 음,
헌법 반대, 거부, 비방 등 일체 금지. 요게 긴급조치 1호의 주요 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날이죠. 1월 9일 수요일에 발간된 경향신문의 내용이에요.
음, 음. 그 계엄하고 달라요, 이게?
여기 보면은
계엄 포고령이랑 다르냐?
유신헌법이 72년 10월에 나왔고, 이 유신헌법에 따라서 발표가 되는 게 긴급조치예요. 그러니까 긴급조치와 유신헌법을 하나의 통으로 묶어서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할 거예요.
음.
계엄의 일상화.
아, 상시계엄.
군인들이 계속 총 메고 거리에 있는 건 아니고.
네, 그렇진 않은데 군사법정이 민간인들을 계속 심판을 하죠. 긴급조치 1호 내용을 보시면 이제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절의 행위를 금한다.
네.
여기에서 말하는 대한민국 헌법은 유신헌법을 말하는 겁니다.
음,
유신헌법이 만들어진 다음에 국민개헌운동 같은 것들이 이제 일어나니까 이제 그걸 막겠다라는 거예요.
음,
긴급조치 1호 2항을 보면 대한민국 헌법의 개정 또는 폐지를 주장, 발의, 제안 또는 청원하는 일절의 행위를 금한다.
음,
3조는 유언비어의 날조 유포하는 일절의 행위를 금한다. 네 번째가요.
네,
앞에 1, 2, 3호에서 금지한 행위를 권하거나 선동하거나 선전하거나 방송하거나 보도하거나 출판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이를 타인에게 알리는 일절의 언동을 금한다.
음, 음.
누가 헌법을 우리 헌법 바꿉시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안 되고, 누가 헌법을 바꾸자고 얘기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언론사에서도 헌법에 대한 개헌을 요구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있다라는 거를 보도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굉장히 센 겁니다.
가-
여기에는 그래도 처단한다라는 말은 없어요.
아니, 여기 처단한다 있는데 6번에
예.
그러네요.
조치에 위반한 자와 이
네네.
뭐야.
죄송합니다.
조치를 비방한 자는 비상군법회의에서 심판
예.
심판, 처단한다.
처단한다.
네. 2호를 보면 그래서 비상군법 회의를 설치한다.
음.
이번에 그 계엄이 나고 나서 이번에 헌법재판관이 내란수계 <laughs> 님에게 여쭤봤다면서요.
내란수계님이 뭡니까?
네.
별도의 입법 기구를 만들려고 했냐.
어,
사법이나 입법의, 그러니까 행정의 영역이 아닌 다른 부분을 네, 행정의 영역에서 하는 어떤 다른 조치를 만들려고 했느냐.
음, 음, 음,
이런 걸 묻는 거거든요. 근데 긴급조치에서는 이제 아예 비상군법회의를 설치하는 걸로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를 한 이유는 국민들의 입을 막겠다는 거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이 비상고등군법회 재판장에 임명된 이세호 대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요분은 이제 이세호 대장이시고요. 이분도 이제 기독교인이세요. 입을 막겠다라는 건데 바로 그 다음날 목사님들이 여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운동을 시작한 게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수도권 특수지역 선교위원회 긴급조치 1호 반대투쟁. 긴급조치가 1월 8일 오후 5시부터 발효가 됐고 그 다음날 오전 8시에 이 수도권 특수지역 선교위원회, 이분들이 이제 도시빈민 운동을 하시는 도시빈민 선교를 하는 목사님들인데 위원회 주무간사가 이제 기장의 권오경 목사님이세요.
음, 음,
권오경 목사님이 실무자 회의를 소집해요. 여기에 모인 사람들이 이제 뭐 권오경 목사님, 감리교회 김동완 목사님, 그다음에 이해학, 허병섭, 이규상 뭐 이런 전도사님들이랑 목사님들이 모인 거죠.
음,
그러면서 일단은 도시빈민 선교는 잠깐 중단하자. 그리고 유신체제에 저항하는 정치투쟁으로 우리의 운동을 전환해야 된다라는 거를 만장일치로 결정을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긴급조치가 있으면 도시빈민들의 생계 문제를 다루기 위한 어떤 활동을 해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지금은 빈민운동을 할 때가 아니라 정치투쟁을 할 때다라고 하죠.
음,
그래서 3단계에 나눠서 긴급조치에 저항하는 계획을 만들어요. 1단계는 이제 젊은 실무자들이 NCCK에 몰려가서 총무실에서 긴급조치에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하고 이거를 언론에 알리는 거예요.
음,
요거를 맡았던 사람이 이제 이해학 당시에 전도사님이 요거를 맡았고, 그래서 빈민선교, 산업선교 하는 활동가 중심으로 사람을 모으기로 하죠.
음, 음,
그 다음에 2단계는 1단계 시위로 구속된 성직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성직자가 속해 있는 교회와 교인들을 중심으로 긴급조치 반대 분위기를 만든다. 그러니까 이제 이 목사님들은 잡혀가는 게 일인 거예요.
음,
잡혀가면 세상에 여러분 보세요. 우리 목사님이 잡혀갔어요. 이러면서 이제 판을 키우겠다라는 거죠. 2단계의 책임은 이제 김동완 목사님이 맡았고, 교계 지도자들, 성직자가 이제 감옥에 가는 상황이 발생한 거니까 교계 지도자들이 여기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네, 네,
아무래도 전후에 나서는 건 학생들, 기독 학생들을 조직을 해서 투쟁을 최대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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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3단계는 이제 2단계를 통해서 어느 정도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교단 차원에서 범교단적으로 여러 교단들이 긴급조치 해체를 선언하고 구속된 이들의 석방을 요구하는 대형 집회를 열자.
음,
요게 이제 1, 2, 3차 단계예요. 요 3차의 책임을 맡았던 게 이제 권오경 목사님.
음,
이분이 이제 어쨌든 실무자들 소집했고 말하자면 행동대장인데, 마지막 3차의 책임을 맡았던 이유는 남산부활절 연합예배 사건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갔다가 나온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3차까지 좀 있으면 몸 좀 추스리고 이제 다시 감옥 가는 걸로.
어쨌든 이 1단계 책임 맡은 게 이해학 전도사님이니까 이분이 이제 이규상 전도사님이랑 이제 막 얘기를 하면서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서 누구를 끌어들이냐 하면 당시에 빈민선교의 가장 큰 조직을 갖고 있었던 김진홍 전도사님을 끌어들이죠.
음,
이분이 이제 합류를 해요. 그러면서 산업선교회의 임명진 목사님, 감리교회 도시산업선교회 인천에 있잖아요.
네,
김경락 목사님, 이런 분들이 이제 김진홍 목사님 연결을 하죠. 꽤 이제 그래도 구조를 잘 맞춰 나갈 수 있었던 거죠. 근데 1단계에 실제로 동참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해학, 이규상, 김진홍, 김경락, 박윤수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선언문 초안을 쓴 것도 김진홍 당시에 전도사님이 이제 초안을 작성해서 1월 17일 오전 10시에 NCCK 총무실에서 기도회를 가지기로 하고요.
네, 음,
그날 아침에 기독교 회관에 입주해 있는 기독 공보사, 크리스찬 신문사 이런 데다가 10시에 기자회견할 거니까 와서 좀 취재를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10시에 실제로 이제 선언문을 발표하는데요. 긴급조치의 즉시 철회, 자유로운 개헌 논의를 전개하게 해달라, 유신체제 폐지와 민주질서 회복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네, 음,
근데 이게 긴급조치가 나온 이후에 첫 저항이에요.
음,
이게 원체 강력한 탄압책이 이제 등장한 거고, 이 긴급조치는 애초에 사법적 심사의 대상이 아니에요.
음,
그건 무슨 말이냐면 법원에서 무슨 짓을 하더라도 긴급조치를 중단시킬 수 없다는 거죠. 대통령이 혼자 아, 긴급조치 이제 요거는 그만해도 될 것 같아 라고 임의로 판단을 해야 정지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감히 여기에 누구도 반대하는 의견을 표명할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있을 때 기독교인들이 먼저 여기에 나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조치라고 말한 게 나름의 박정희의 꼼수이자 트릭이라고 볼 수 있겠네. 입법이라든가 이런 법령이 아니라 조치라는 표현으로 약간 행정조치 정도로 탄력적이고 융통성 있게 행정부에서 알아서 결정할 일이다. 사법부는 여기에 관여하지 마라. 뭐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한 거네.
그게 두 가지 루트를 통해서만 해지가 될 수 있어요. 하나는 대통령 본인이 해지를 하던가 아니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해지를 요구하던가.
음, 음, 음,
통일주체 국민회의는 다 이제 박정희 편인 사람들이 모이는 대통령의 의지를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이건 사실상 대통령 본인이 해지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죠.
어영이잖아, 어영.
기도회를 마친 다음에 기독교 회관에 입주해 있는 여러 기관들을 돌아다니면서 개헌청원에 서명을 받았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출동한 수사기관에 의해서 전부 다 경찰서로 연행이 되죠. 1심 선고 공판 때 재판장이 이 비상사태에 어찌하여 목사들이 전도를 하지 않고 정치 활동을 하느냐라고 물어요.
음, 음, 음,
여기에 재판장은 이제 군인인 거죠. 그러니까 김진홍 당시 전도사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비상사태에 군인인 당신들은 어찌하여 국방의 임무로부터 이탈하여 이런 곳에서 민간인을 재판하고 있는가?
아,
이렇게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2월 8일에 NCCK가 이제 대책위원회를 소집을 하죠. 이제 2단계 준비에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네, 네,
말하자면 2월 15일에 교회 사회위원회에서 김종필 총리한테 성직자들의 석방을 요청하는 서한을 발송은 하는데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요.
네. 음, 네,
그래서 1월 21일에 군법회의에 회부되었는데 3월 6일에 선고가 돼요. 대부분 이제 10년 정도 자격정지와 징역을 받죠. 그러니까 김진홍, 이해학, 이규상, 김경락은 징역 15년에 자격정지 15년.
음, 음,
임명진, 박윤수는 징역 10년에 자격정지 10년. 2단계와 3단계를 계획대로 열심히 추진을 하려고는 했는데 기관원들이 김동완 목사님이랑 권오경 목사님을 진짜 끈질기게 따라붙어요. 지방을 돌아다녀도 지방 가도 거기에 늘 와 있는 거예요.
음,
기관원들이. 원만하게 진행할 수가 없었고, 김동완 목사님이 2단계 해야 되니까 이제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목회자들을 설득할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목사님들이 잘 제안을 받아들여주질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제대로 될 수가 없었죠. 그러면 왜 이렇게 2단계, 3단계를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기관원들이 계속해서 따라 붙을 수 있었냐? 이거는 미리 이제 알고 있었던 거거든요. 2단계, 3단계가 준비된다라는 거를 왜 기관원들이 알게 됐냐 하면, 당시에 이제 1단계를 준비했던 건 이해학 목사님인데, 이해학 목사님, 김진홍 목사님을 끌어들였잖아요.
네.
감옥 안에서 이 두 분이 서로 자기가 주범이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내가 주범인 거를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나는 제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어요. 왜 내가 주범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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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김진호 목사님한테는 얘기를 못 들어서 모르겠는데, 권오경 목사님 말로는 김진호 목사님이 2단계, 3단계 계획을 쫙 다 얘기해 줬대요. 이러니 내가 주범이 맞다. 그래서 가는 데마다 다 이제 준비가 됐었고, 김동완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경위서, 우리 목사들이 잡혀갔어요 라는 거를 한국교회에 알려야 되니까 성직자 구속 경위서를 유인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유인물을 교회에다가 이제 우편으로 보내야 되는데 우편물 검열에 걸려가지고 2월 14일에 김동완, 이미경, 그래서 이분들도 2단계를 진행하던 이들이 모두 다 구속이 되게 됩니다.
응, 응,
경위서의 첫 문단은 이래요. 항상 힘없고 가난한 자의 편에 서서 정의의 승리를 입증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각종 성명서라던가 뭐 이런 걸 봤을 때 설교의 강단에서 나오는 메시지라던가 잘 듣기 힘든 표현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정의에 대한 걸 강조하시는 분들도 우리 이 정의가 왜 필요하냐? 힘없고 가난한 자의 편에 서 있기 때문이고, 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길 바란다.
응.
저는 좀 다시 한번 좀 언젠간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죽기 전에.
그냥 들어보지 말고 본인이 해요. 잡혀가면서라든가 이런 걸 좀 하면서 이렇게 해야.
근데 요즘은 잡혀갈래도 잡혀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하긴 뭐 저 정도 난리를 쳐도 안 잡혀가니, 그죠?
2월 28일부터는 이제 권오경 목사님도 잡혀가기 시작했고, 3월 3일에 3차를 준비하시던 분들 각각 구속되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도 일단은 어쨌든 성직자들이 구속이 돼 있긴 하니까 3월 1일 3.1절 기념 예배가 이제 에큐메니칼 연대 선교협의체에서 얘가 주최를 해서 3.1절 기념 예배가 열렸는데 여기에서 구속자들을 위한 기도의 순서 가졌고요.
음, 음,
NCCK 같은 경우에는 3월 2일에 신임 임원들이, 당시에는 2월에 NCCK 총회가 있었기 때문에 2월에 임원들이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3월 2일에 임원들이 이제 내무부 장관을 만나서 구속자들은 석방을 해달라. 그 다음에 3월 9일에는 국무총리를 만나서 선처를 해달라.
음, 음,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NCCK 활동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었다. 당시에는. 3월 28일에 비상보통군법회의에서 이제 김동완, 김호경에게 징역 15년에 자격정지 15년, 어지간하면 15년, 10년이에요.
음,
권오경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산 부활절 연합예배 사건, 네, 가석방 중이었는데 가석방 중에 이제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징역 17년. 예상하지 못했던 이유로 정부가 새나가면서 2, 3단계 투쟁이 무산돼서 시도되다가만 저항이기는 한데, 이 사건은 긴급조치에 대한 첫 투쟁으로서 역사적 의미가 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네, 음,
이 사건의 영향으로 일어난 건 아니겠지만 이후에 저항들이 일반 시민사회에서 터져나오기 시작해요. 기독교가 종교라는 게 아무도 저항을 하려고 하는 생각조차 못하고 있을 때 그 물꼬를 트는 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 사건을 보면 알 수 있죠.
음,
이후에 대학생들의 시위가 계속해서 일어났고, 시위가 강하게 탄압을 받게 되니까 대학생들이 통일된 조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민청학련이라는 걸 임시 명칭 아래 만들려고 시도를 하게 되고, 탄압을 받으니까 종교계나 지식인 사회가 더 유신에 대한 저항으로 더 모이게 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연달아 일어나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이 사건 자체만 보면은 미미한데 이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일으키는 마중물의 역할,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주 강한 억압 때문에 침묵의 어떤 눌린 상태가 되었을 때 비집고 나오는 목소리가 종교의 역할이다.
음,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